네, 안녕하세요. 우리 빛의 교회 성도님들, 목요일 빛함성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로 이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말씀을 볼 수 있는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허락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 마음을 조금 더 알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알아갔을 때에 주님께서 또 우리에게 이웃을 향한 마음을 더욱더 깊게 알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요, 욥기 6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6장에서는 욥이 엘리바스의 발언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가 4장과 5장에서 본 것처럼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했던 것들, 그런 것들은 사실 크게 틀린 말은 아니었던 걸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요. 뭐라고 했죠? 죄를 짓는 사람에게는 벌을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 그렇게 일하시고, 그리고 욥이 분명히 보이는 것보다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닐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숨기고 있는 죄가 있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는 거다라고 의심을 하는 엘리바스의 우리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욥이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1절부터 함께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였다. 아, 내가 겪는 고난을 모든 저울에 달아볼 수 있고 내가 당하는 고통을 모두 저울에 올릴 수 있다면 틀림없이 바다의 모래보다 더 무거울 것이니 내가 말이 거칠었던 것은 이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바로 1절에서 4절은 욥이 얼마나 힘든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요. 겪는 고난, 당하는 고통을 모든 것을 저울에 올려 재본다면 틀림없이 뭐라고 나와있죠? 바다의 모래보다 더 무거울 것이니 내 말이 거칠었던 것은 이 이유 때문이다. 다시 한번 더 엘리바스한테 고난과 고통이 되게 크다고 이야기를 해요. 욥은 정말로 답답한 거예요. 이 아픔과 고통스러운 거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계속 의심을 하니까 욥이 답답한 마음으로 다시 한 번 더 자기의 고통과 아픔이 얼마나 큰지 모든 바다의 모래보다 더 무거울 것이라고 강조를 하죠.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에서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과녁으로 삼고 활을 쏘시니 내 영혼이 그의 독을 빤다. 하나님이 나를 몰아치셔서 나를 두렵게 하신다. 풀이 있는데 나귀가 울겠느냐? 꼴이 있는데 소가 울겠느냐? 싱거운 음식을 양념도 치지도 않고 먹을 수 있겠느냐? 달걀 흰자위를 무슨 맛으로 먹겠느냐? 그런 것은 생각만 해도 구역질이 난다. 냄새조차도 맡기 싫다.
나머지 4절과 10절에서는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My complaints are just. 나의 불평은 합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욥의 입장을 생각해 봤을 때 1장과 2장을 본 것처럼 욥은 아무 잘못이 없는 하나님께 사랑과 축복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욥의 입장에서는 그의 힘듦과 아픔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을 믿지 않고 의심하는 우리 엘리바스의 욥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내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다. 정말로 아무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Verse 5에서 이야기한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풀이 있는데 나귀가 울겠느냐? 꼴이 있는데 소가 울겠느냐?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힘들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힘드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아무 이유 없이 그러지 않는다는 것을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엘리바스가 했던 말들이 싱거운 음식에 양념을 안 치는 것처럼 그렇게 다가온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 같아요. 달걀의 흰자위를 무슨 맛으로 먹겠느냐. 엘리바스의 말들은 전혀 위로가 되지 않고 전혀 힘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8절에서부터 욥이 3장에서 고백했던 고백을 또 다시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8절에서 10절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누구 내 소망을 이루어줄까? 하나님이 내 소원을 이루어주신다면, 하나님이 나를 부수시고 손에 들어 나를 깨뜨려 주신다면 그것이 오히려 내게 위로가 되고 무자비한 고통 속에서도 그것이 오히려 내게 기쁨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차라리 그냥 자기는 죽어 있는 게 훨씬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12절 13절에서 더욱더 이 처절한 욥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내게 무슨 기력이 있어서 더 견뎌내겠으며 얼마나 더 살겠다고 더 버텨내겠는가? 내 기력이 돌의 기력이라도 되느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지 않느냐? 도움을 구할 곳도 없지 않느냐? 엘리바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엘리바스, 나 도와줄 사람 하나도 없어. 엘리바스조차도 도와주기는커녕 위로해주기는커녕 엘리바스의 theology 그리고 철학으로 계속적으로 그를 비판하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 때문에 욥은 아무래도 이러한 답답한 마음으로 친구 앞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지 않냐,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구하겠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보면 상처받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또한 실망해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14절과 15절에서 6장에 대한 욥의 핵심을 알 수 있어요. 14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전능하신 분을 경외하든 말든 내가 이러한 절망 속에서 허덕일 때야말로 친구가 필요한데, 친구라는 것들은 물이 흐르다가도 마르고 말랐다가도 흐르는 개울처럼 미덥지도 못하고 배신감만 느끼게 하는 거야. 여기서 엘리바스의 핵심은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이 있든 말든 이러한 절망 속에 있든 말든 그냥 친구가 필요한 건데, 욥이 아는 친구들은 지금 다 배신과 정죄를 하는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러한 말을 했을 거예요. 엘리바스의 말이 욥에게 전혀 안 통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욥이 필요했던 것은 어떠한 맞은 말, 틀린 이유, 가르침이 아니라 좌절 속에 있는 그때에 옆에 있어주는 친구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욥은 그의 친구가 엘리바스가 될 수도 있겠다는 희망이 분명히 마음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15절에서 30절은 친구들에 대한 진짜의 모습을 욥이 알아채면서 너희들은 이러한 친구구나라고 이야기를 하죠. 또한 어떤 말을 하냐면 22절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내가 너희더러 이것을 내놓아라 저거 내놓아라 한 적이 있느냐? 너의 재산을 떼어서라도 내 목숨을 살려달라고 말한 적이 있느냐? 참 우리가 이 구절을 읽을 때는 정말로 욥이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도 분명히 친구 사이들이랑 관계를 하다 보면 이러한 말을 한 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내가 너한테 뭐 달라고 한 적 있어? 내가 너한테 이런 이런 거 해달라고 한 적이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 왜 그 이야기를 한지 우리가 가만 생각해보면 우리에게 원했던 것은 그들이 뭐를 해주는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한 상황에는 주로 무엇일까 고민을 해봤을 때 옆에 있어주고 들어주는 거였어요. 욥이 말하는 것도 자기는 한 번도 돈을 달라고 한 적도 없고 이렇게 힘든 몸을 사려달라고 재산을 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자기는 그냥 옆에 친구가 필요한 건데 어떻게 너희들은 그럴 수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27절에서 또 확고하게 얘기하죠. 너희는 고아라도 제비를 뽑아 노예로 넘기고 이익을 챙길 일이라면 친구라도 서슴지 않고 팔아 넘길 자들이다.
이러한 친구들 앞에 있는 욥은 정말로 외로웠을 거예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는 친구들한테도 버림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제가 주중에 일하는 일이 많은 아픈 사람들이 온라인 채팅으로 들어와서 도와달라고 하면서 저희에게 이야기를 해줘요. 임시적인 상담, 하지만 결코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요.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야기를 나눠요. 암이 걸려 살 날이 별로 안 남은 사람들, 그리고 남편이 바람이 핀 걸 어제 알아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 우는 사람, 그리고 우울증에 걸려서 매일매일 자살하고 싶은 사람, 혹은 또한 차 사고로 자기 빼고 온 가족이 한꺼번에 사망한 친구들이 들어와서 비슷한 질문들을 해요. 바로 그 질문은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왜 이러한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I can't find God's goodness in all of this. 하나님은 정말로 좋은 분이신가요? 라고 비슷한 질문을 다들 해요. 제가 이 일을 1년 동안 하면서 느낀 것이 있다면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구원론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정말로 선하신다면 왜 지옥이 있고 왜 아픔과 슬픔이 존재하는지의 설명이 아니더라고요. 이들에게 필요한 거는 바로 우리가 욥이 필요한 것 똑같이, 아, 정말 힘드셨겠네요. 혼자 얼마나 외로우셨겠어요. 그동안 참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하면서 함께 울어주고 함께 슬퍼해 주시는 것이에요. 해결법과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많아요. 저 오늘 자살 안 할게요. 하루 더 살아볼게요. 제가 하나님께 한번 용기를 내서 기도를 해볼게요. 그들에게 힘이 생기면서 다시 한번 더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기도 하죠. 자기의 세상이 무너져서 당장 죽고 싶은 욥에게 필요했던 것은 올바른 말, 맞는 말, 그리고 해결법이 아니라 22절에서 말한 것처럼 돈을 주고 약을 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욥 옆에 같이 힘들어하고 울고 슬퍼하는 엘리바스가 필요했던 것이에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따뜻한 한마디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과 그들이 얼마나 틀렸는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그냥 옆에 따뜻한 커피 한 잔 사주면서 같이 옆에 있어주는, 그리고 그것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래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이 오늘 욥처럼 당장 죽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들은 후에 용기 내어서 여러분의 라이프팀 멤버들, 그리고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사역자들을 한번 붙잡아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우리가 그 상황을 없애줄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서 평화와 그리고 슬픔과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서 자주 드러나는 질문들은 Where are you, God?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내가 힘든 거 보이지 않으세요? 아무리 기도하고 외쳐봐도 내 상황은 전혀 변하지 않는 참 답답한 상황 가운데서 처해져 있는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에게는 정말로 그냥 친구가 필요한 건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은 인간의 비판과 다른 사람들의 정죄가 너무나도 많이 보여서 더욱더 마음이 힘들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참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 이미 이 땅에서 오셔서 우리의 죄와 아픔과 슬픔을 모두 다 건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히 그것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와 회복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용기를 내서 그것이 믿어지지 않을지라도 오늘 말씀을 읽고 나서 한 번 더 용기를 내서 우리가 하나님께 손을 뻗쳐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계속적으로 사탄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지 않아서 이런 나쁜 일이 나타나는 거야. 하나님은 너를 버리셨기 때문에 너는 지금 이러한 일이 나타나는 거야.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러는 거야 라는 사탄의 목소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속지 않게 하시고 늘 우리가 말씀으로 기준을 잡아서 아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한 번도 버리시지 않으셨고 앞으로도 버리시지 않으실 거라는 약속을 우리가 붙잡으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